우리 방에 교가가 있어요. 우리 방에 교가 있어요. 이거예요. 자, 오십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오십만 원, 아싸! 자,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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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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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오십, 백, 백. 가자!
지구를 부탁하노라. 아버지, 걱정은 하지 마세요. 바지 위에 팬티 입고 오늘도 난 길을 나서네. 아들아, 망토는 하고 가야지. 아불싸 어쩐지 허전하더라. 파란 사이즈의 빨간 팬티
자, 지금 코리아 에셋이 상당히 머리 좋은 녀석들이거든요.
내 차밍 포인트.
이 거래량 가지고 지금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는 상당히 기술력 있는 이 차티스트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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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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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지구의 두 바퀴. 올빼머리 근육 빵빵한 슈퍼맨, 지구 위 내 친구가 슈퍼맨. 멋지구나 잘생겼다 대인배의 카리스마 사이즈가 장난 아니지. 어쨌거나 근육 빵빵한 슈퍼맨, 지구 위 내 친구란 슈퍼맨. 유사품에 주의해요. 오각형의 S자야 위아래로 슈퍼맨.
자, 가자! 갑니다. 자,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장충체육관입니다. 코리아 에셋과 풍류클럽의 더블유비씨 밴텀급 세계 타이틀전 일 차 방어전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코리아 에셋을 보고 계십니다. 십 퍼센트 통과. 매도하실 분은 매도를 그 저기 누구지? 안구라님?
앙고라님은 매도를 하시기, 아, 이거 우리가 지금 매도하는 거예요. 매도하십시오. 주가는요, 팍팍팍팍팍 치고 그 가격을 지키려고 하는 녀석들의 모습을 보일 때 우리가 편안하게 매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예. 그럼 다시 제자리 갖다 놓고 우리가 때리고 아야 그러고 또 제자리 갖다 놓고 때리고, 결국 우리가 두들겨 패고 아까진기 발라주고 두들겨 패고 아까진기 발라주고 그러는 거죠. 그죠? 그렇죠? 그러는 거예요. 어, 그죠? 음, 그런 거예요. 고!
노란 셔츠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우리는 지금 코리아 에셋을 보고 있습니다.
맘에 들어.
앙고라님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
오빠야, 나온나.
One, two, one, two, three. 노란 셔츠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미남은 아니지만 씩씩한 생김 생기 그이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이 쏠려. 아하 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본 심정. 아하 그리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셔츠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자, 아티스트 장미여관과 김슬기 양의 노래였습니다. Thank you. 우리는 코리아 에셋을 보고 있습니다.